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일 금요일이고요. 여러분들 모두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어, 바로 이 DB하이텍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 번호가 영영영구구영이고요. 자, DB하이텍이 지금 반도체 업황 개선과 지금 인공지능 투자 기대감이 지금 현재 지금 시장에 맞물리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 반도체주들을 지금 대거, 대거 이제 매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지금 DB하이텍은 자, 어, 좀 약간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DB하이텍에 대해서 어, 발을 빼고 있는 상황이라고 또 이렇게 기사가 올라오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자, 그렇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어, 이제 육 퍼센트 이상, 어, 장중에는 어, 거의 뭐 그 지금 급등이 나왔었죠. 십 퍼센트 이상 좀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 DB하이텍에 대해서 앞으로 지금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어떠한 기업인지, 누가 지금 이 기업을 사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지금 매수 주체자를 보니까요, 바로 기관에서 어, 지금 이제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일, 어, 보고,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지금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거고, 연기금은 오랜만에 좀, 어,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오월 십팔일 날도, 어, 오월 십팔일, 십구일 연속적으로 이틀 동안 연기금이 또 이렇게, 어, 순매수를 한 모습을 보, 어, 볼 수 있고요. 어, 외국인도 이십육일, 에, 기관도 이십육일 이렇게 해서 좀 순매수를 또 하고 있는 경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오히려 지금 기관에서는 아직까지 지금, 어, 지금, 어, 그 매수량을 좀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기업이 이 DB하이텍이 어떤 기업인지 우리가 또 알고 그 다음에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우리가 어떤 회사인지 먼저 사업 보고서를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DB하이텍은 여러분들 부천에도 본사를 두고 있다고 하고, 지금 이제 부천과 상우 두 곳에 동-, 공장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해외 영업을 위해서 미국 법인과 대만, 일본, 중국 지사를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요 사업 부문은 이제 웨이퍼 수탁 생산 그리고 판매를 담당하는 파운드리 사업과, 어, 자사 디스플레이 구동 아이씨 제품을 설계하고 판매하는 이 브랜드 사업을 여-, 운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부분의 매출액이 가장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시더라도, 어, 이 반도체 부분의 사업, 어, 부분이 가장 큰, 또 국내와 또 해외 수출 부분에서도, 어, 가장 큰 매출 실적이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DB하이텍의 또 재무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삼십육억 원, 유동 주식수 비율은 칠십칠 점 이사 퍼센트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중요 현황 보시면은 디비아이엔씨, 디비그룹의 실질적 지주회사죠. 어, 여기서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재무제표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일조 육천칠백오십삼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칠천육백팔십칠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오천오백팔십팔억 원으로서 오히려 지금 이제 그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어, 좀 크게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영업이익도 두 배 이상 증가를 했고 당기순이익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재무상태표를 보시면은 자, 자산과 자본 모두 십구 년도에 비해서 굉장히, 어, 늘어난 것을 알 수 있고요. 유동비율과 부채비율 마찬가지로, 어, 좀 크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채비율은 오히려, 어, 줄어들었죠. 예, 그래서, 어, 재무상, 재무상으로 봤을 때는 어, 좀 괜찮은 또 이제 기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지금 기, 기관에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말은 뭐냐? 지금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어, 지금 누가 받아주고 있다? 바로 이 기관에서 기관에서 지금 받아주고 있는 지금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어느 구간이 지금 중요하냐? 바로 일단 여기입니다. 예, 딱 육만 삼천팔백 원 이 라인대를 돌파하는 게 일단 중요했었는데 오늘 뭐다 여러분들? 오늘 돌파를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면서 지금 육만 삼천팔백 원 이 아래에서 여러분들 뭐다 지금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말은 뭐냐 여러분들? 여기를 지켜주면 뭐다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다. 어디까지? 바로 여기까지. 육만 칠천 원, 그러니까 칠만 원까지. 칠만 원까지 어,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여져요. 음. 그래서 자, 저는 그래서 이 저는 오히려 지금 이제 기사들은 지금 이제 어 지금 이제 그 세간에 나오고 있는 이런 이제 기사들은 안 좋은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기술적 분석으로 보았을 때, 그리고 그 기본적 분석, 그리고 그 재무를 보았을 때는 어 지금 기업 가치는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어 상승 가능성에 한 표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칠만 원인 거고, 어 이 차 목표가는 일단 지금 미리 말씀드리면은 일단 칠만 삼천 원, 예, 칠만 삼천 원까지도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오히려 어, 전 높은 부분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어, 대응 가격, 그 다음에 이제, 어, 좀 목표 가격, 지금 이제 어떤 시나리오를 우리가 잡고 들어가야 될지 여러분들께서 알고 싶으시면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에 숫자 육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주봉상으로 우리가 좀 큰 흐름을 보면은, 자, 오히려 주봉상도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박스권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 박스권을 또 뚫었어요. 그리고 위에는 여러분들 매도의 물량이 뭐다 여러분들 매도의 매물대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 일단 여기를 지금 뚫었다는 거, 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일단 여기, 음, 여기 딱 지금 여기 육만 삼천오백 원. 그러니까 주봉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회사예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이런 기사, 안, 안 좋은 기사들, 오히려 이제 개인 투자자를 이제 빼려고 하는 세력들의 의도가 아닐까 라는 게 저 개인적인 또 이제 견해이긴 하지만, 뭐 아무튼 뭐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참고만 하시고, 어 아무튼 저는 이제 어 DB하이텍에 대해서 약간 좀 좋게 본다. 예, 저는 오히려 good이다라는 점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기존에 보고 계신 분들은 어느 라인대를 이탈하면 안 되냐라고 어 물어보시면은 일단 여기죠. 육만 칠천, 어, 육만 이천육백 원을 이탈하면은 좀 비중 축소하는 게, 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또 저, 어, 이론 전문가의 개인적인 또 견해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론 전문가의 필살 종목, 그리고 당일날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 수익 나시기 바라고, 어, 여러분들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문자 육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주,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